우리가 아주 잘 알려진 전조 증상 몇 가지가 있죠. 망막박리만을 특정하는 건 아니지만 망막박리가 확 진행하거나 망막박리가 발생할 때 어떤 게 먼저 따라오냐면 불빛이 번쩍거리는 거, 번쩍거리는 광시증. 이게 유리체가 망막을 당기는 자극 증상인데 그러면서 망막이 뜯어지거든요. 그리고 나서 날파리가 많이 떠다니는 비문증, 그게 숫자가 확 는다던가 그런 것들이 망막박리가 처음 생길 때 나타나는 전조 증상이고, 그 다음엔 조금 진짜 망막박리가 생겼다라고 하면 눈의 뭐 아래쪽일 수도 있고 위쪽일 수도 있고 옆쪽일 수도 있고 어떤 커튼 친 것처럼 가려 보이는 부분이 느껴진다. 이럴 때 망막박리가 조금 더 진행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다가 가운데가 확 안 보이고 시력이 확 안 좋아졌다면 꽤나 망막박리가 진행하신 거고요. 가운데가 확 안 보이거나 하는 망막박리까지 된 다음에 우리가 수술을 하면 수술 결과 예후가 매우 불량해지기 때문에 늦어도 가운데는 잘 보이는데 커튼 친 것 같이 보일 때까지는 와서 수술 받는 게 궁극적인 좋은 시력 예후를 결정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